소개드릴 베이스 기타는 펜더 지노 겐지 시그네처 모델입니다. 이 친구는 그 surf green finish 모델이고요. 이게 지금 74인가요? 75 정도 reissue 모델로 보이고요. 이 친구는 로즈우드에 block inlay가 되어 있고, 픽업 자체가 굉장히 독특한 구조를 띄고 있는 싱글, 여기 humbucker, 여기 지금 싱글, 이게 볼륨 볼륨 볼륨, 이게 베이스 볼륨, 이게 treble cut인가요? 이거 active control인데 한번 요거는 앰프에 꽂아봐서 한번 소리 한번 내봐야겠네요. 또 이게 그 지노 겐지라고 일본에서 굉장히 아주 유명한 그 베이시스트 같은데 전 잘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네. 뒷면을 보시게 돼도 이런 식으로 surf green finish가 되어 있고요. Quartersawn maple neck에 JD 따끈따끈한 23년식 신상 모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인도 되어 있네요. 근데 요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은 요 분이 그 연주하는 동영상이라든가 뭐 그런 게 나오는데 아주 그 reissue와 surf green, 그 다음에 active, single humbucker, 싱글, 굉장히 독특한 아주 그런 콜라보를 띄고 있는 그런 베이스 기타로 생각됩니다. 네, 펜더 지노 겐지 시그네처 모델이었습니다.